이천이십사 년 일 회 전기산업기사 CBT 기기 해설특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인데요. 일 번 문제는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보너스 문제인데요. 일 번 문제의 특징을 보면 바로 제동권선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동기전동기의 제동권선. 제동권선 하면 여러분 뭐 외우라고 했었죠? 제동권선, 난조방지. 난조방지, 제동권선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자, 제동권선은 난조를 방지하는데 난조가 뭐지? 까지는 한번 정리를 해보자는 거죠. 왜냐면 다른 문제에서 난조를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난조는 바로 전동기의 조속기가 너무 예민해서, 예민하다는 건 여러분 자동차의 악셀레이터가 너무 예민하면 살짝만 봐도 속도가 붕 올라가고 살짝 되면 속도가 또 뚝 떨어지는 거죠. 그런, 그런 것처럼 조속기가 너무 예민하게 되면 속도가 흔들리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어, 전동기에 대해서 부르르 흔들리는 현상, 이걸 난조라 하자. 근데 이 난조를 제한해주고 잡아주고 진동을 지-, 줄여주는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 제동권선이라고 한다. 그래서 정답은 난조방지 삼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제 이 번 문제, 이 또한 보너스 문제죠. 여러분들 바로 전기기기의 와전류손, 와류손에 감소시키게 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와류손 하면 그렇죠, 성층철심. 이왕 나온 김에 히스테리시스 손실하면 그렇죠, 규소강판. 그래서 여러분들 와전류손, 와류손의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면 와류손이라는 게 뭐예요? 맴돌이 전류라는 거죠. 철심 내에서 전류가, 자기장이 흐르면 그 주변에 전류가 이렇게 맴돌듯이 발생하는 전류의 손실, 열 손실, 저항 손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바로 와전류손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 와전류손은 전류가 흐르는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 손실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철심? 여러 겹의 철판을 얇게 만들어서 덧대는 형식으로 사용하는 걸 우리가 성층 철심이라고 했었죠. 정답은 규소강판을 성층하여 사용한다. 사 번 정답 되겠죠. 여러분들 가볍게 정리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이 삼 번 문제는 발전기를 쓰고 있다가 이 발전기가 전동기로 썼을 때 그 속도가 발전기일 때랑 전동기일 때 얼마나 다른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발전기를 따로 한번 해석을 하고 전동기일 때 한번 해석을 해서 두 가지의 기전력을 비교하는 게 그 포인트예요. 자, 주어진 조건 한번 먼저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저항과 전압과 전류와 속도가 주어졌고, 그 다음 우리가 기억할 게 뭐예요? 기전력은 바로 E는 N, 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기전력과 속도의 관계를 기억하시면서 발전기일 때의 기전력과 전동기일 때 기전력을 비교해 보셔야 돼요. 자, 그림을 좀 바꿔보면 보시는 것처럼 발전기의 회로와 전동기의 회로가 있습니다. 그러면 발전기가 회전을 합니다. 그럼 뭐가 만들어지죠? 그렇죠. 에프비아이에 의해서 기전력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기전력이 주로, 어, 계산을 해보면 E는 V 플러스 아이에이알아이니까 쭉 계산하면 발전기일 때 전압은 백이 볼트라는 거예요.
백이 볼트란 전압이 발전기의 기전력으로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쭉 다시 이번엔 전동기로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발전기를 저-, 전동기로 이제 전류를, 전압을 걸어줬을 때 전압이 걸리면 전류가 흐를 거 아니에요? 쭉 전류가 들어가서 어디로 들어가요? 이 전기자가 들어가니까 전압 강하가 생기니까 바-, 단자에 전-, 걸렸던 백 볼트보다 조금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발전기니까 발전기 단자에 걸리는 전압이랑 기전력을 비교하면 먼저 기전력이 생기고 단자에 전압이 걸리니까 기전력보다는, 아, 전압보다는 기전력이 커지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때요? 이 전동기니까 전압을 걸어주면 전류가 들어갔었단 말이죠. 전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전기자에서 무슨 일이 발생해요? 전압 강하가 발생했었죠. 그러니까 이 전압 강하만큼 전압이 떨어지게 되니까 이때는 전압이 구십팔 볼트란 이야기예요. 여기는 백이 볼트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백이 볼트일 때 기전력에 대한 속도와 구십팔 볼트일 때 기전력에 대한 속도가 같을 수가 없겠죠. 왜? 속도와 기전력은 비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전압에서 기-, 속도와 이 전압의 속도를 비교하려면 바로 변한 속도는 원래 속도에서 빨라져요, 느려져요? 그렇죠? 전압이 줄어든 만큼 속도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백이 볼트 분의 구십팔 볼트를 나-, 곱해주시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값을 얻는다? 그렇죠. 구백육십일이라는 값을 얻게 된다는 거고, 이 식을 이용해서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정답은 사 번이 정답 되겠죠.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다시 한번 강조해보면 발전기의 특징과 전동기에 따라서 기전력이 어떤 건 커지고 어떤 건 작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기전력이 달라졌을 때 속도는 그에 비례해서 얼마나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전기도 좀 해석할 줄 알고 전동기도 섞어서 한 번에 정리하는 그러한 문제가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시면 여러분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저랑 여러분들 수업 들으신 분들은 이거 충분히 해결할 수 있겠죠. 이어지는 문제는 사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수은정류기를 통해서 정류를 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때 수은정류기에서 정류 시에 발생하는 발-, 어, 그 부하에 걸리는 출력이 얼마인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그림은 실제 시험에 나온 문제는, 어, 그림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라고 전파 정류의 회로를 한번 그려봤어요. 그러면 이 전파 정류의 특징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전류가 이렇게도 흐르고 이렇게도 흘러서 양파형, 그러니까 플러스 방향과 마이너스 방향의 파형을 모두 정류할 수 있는 전파 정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참고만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 거냐? 보시는 것처럼 전파 정류 회로에서 전압과 주어진 조건들을 쭉 살펴보게 되면 이와 같이 해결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단상 전파 바로 영 점 구이였던 거 기억나시나요? 다만 뭘 구-, 고려하셔야죠? 바로 보시는 것처럼 전압 강하를 고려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압 강하를 뺀 나머지가 바로 칠십 볼트만큼이 되겠죠. 백 볼트를 걸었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 차 상전압이 백 볼트입니다. 여기가 지금 백 볼트예요. 그러니까 이 백 볼트의 전압이 여기 지금 걸렸을 때 이때 전압은 영 점 구 배만큼 줄어들고 전압 강하가 발생한 만큼 또 줄어드니까 칠십 볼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때 부하전류, 즉 아까 봤던 것처럼 부하에 흐르는 전류는 직류가 돼요. 왜? 정류가 됐으니까 직류가 되겠죠. 그러니까 부하전류의 크기는 보시는 것처럼 내부 저항, 왜냐면 여기 뭐라고 했었어요? 부하에, 부하로서 내부에는 기전력이 발생하게 되고, 두 번째 내부의 저항이 또 영 점 삼오이라는 저항이 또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내부 저항을 브이아이는 알분의 V니까 저항분의 뭐예요? 전압, 그 내부에 있는 기전력을 뺀 만큼이 되겠죠. 그러니까 칠십 볼트가 걸렸는데 이미 오십 볼트가 걸려 있으니까 영 점 삼분의 칠십 마이너스 오십으로 계산하게 되면 이때 계산하는 값이 바로 육십육 점 칠이 난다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출력이니까 전압과 전류의 곱이겠죠. 전압은 칠십 볼트, 부하 전류는 육십육 점 칠이니까 곱하기를 넣어서 계산하게 되면 사십육 점 육, 사천육백육십 육육, 아니, 사천육백육십육 점 육칠이 되겠네요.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여러분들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가볍게 따라오시면 되는데 이 문제가 좀 어려웠던 건 바로 내부의 저항과 내부의 기전력이 있으니까 이걸 무슨 의미냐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좀만 더 힘내시면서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오 번 문제입니다. 해당 문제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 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비례 추이를 했을 때, 즉 슬립 링의 이 차 저항을 추가로 삽입했을 때 그 슬립이 어떻게 변하고 그에 따라 속도가 얼마나 변하는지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바로 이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비례 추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을 삽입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유도전동기의 속도는 보시는 것처럼 일 마이너스 슬립 곱하기 P분의 백이십 에프라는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극수도 알아야 되고 주파수도 알아야 되고 슬립도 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 비례 추이를 하면 슬립이 변한다고 했어요. 저항을 삽입했으니까 슬립이 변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슬립이 얼마나 변하느냐? 바로 슬립 S분의 알투는 S'분의, 즉 비례 추이했을 때 바뀌는 슬립만큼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S'분의 알투 더하기 R이 돼요. 그리고 이 R이 뭐냐? 바로 이 R이 바로 삽입된 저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주어진 조건에 맞는 값을 숫자 대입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S'은, 자, 여기다 숫자 보시는 것처럼 각상의 저항, 얘가 알투거든요. 영 점 영사. 그 다음에 슬립도 얼마예요? 보시는 것처럼 사 퍼센트라고 했죠. 어디 있나요? 그렇죠. 여기 있네요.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다 영 점 영사를 넣게 되면 얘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뭐만 남아요? 일 대 S prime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숫자만 대입하면 됩니다. S prime의 값은 영 점 영사에다 영 점 일로 넣으니까 영 점 이라는 슬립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값을 다시 대입하면 되겠죠. 속도는 슬립이 일 마이너스 슬립이니까 영 점 이를 빼게 되면 다음과 같은 칠백이십이라는 값을 얻게 되겠죠. 여러분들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이 자체가 익숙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공식까지 유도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이 해당 공식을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슬립 프라임을 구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어려웠지만 여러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바로 델타 결선 시에 쭉 변압기 삼상 결선에서 바로 V결선이었을 때 한 대가 고장나는 바람에 V결선이 되면 어떻게 되죠? 출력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고장 전하고 고장 후의 출력을 비교하는 출력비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어, 출력비 하면 뭐였죠? 오칠칠이었죠. 그래서 출력비라는 건 고장 전 전력과 고장 후 출력을, 전력을 비교하는 걸 우리가 출력비라고 했었고요. 그에 따라서 출력비의 공식은 고장 전 전력분의 고장 후 출력 곱하기 백. 그 다음 다시 어, 고장 전 전력은 원래 세 대가 다 살아있으니까 삼 피분의 고장 난 출력 루트 삼 피였는데 이거 외울 필요 없겠죠. 우리 뭐만 기억하면 돼요? 그냥 오칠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출력비는 오칠칠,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용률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랑 기억하시면서 이거 보너스 문제죠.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다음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이것도 여러분들 저와 수업 들으셨던 분들이라면 이건 보너스 문제죠. 왜? 보시는 것처럼 철손과 동손의 비가 일 대 이인 경우, 여러분들 이게 실제 주상변압기의 일, 어, 비율도 일 대 이예요. 그래서 주로 이때 몇 퍼센트에서 최대 출력이 되느냐, 최대 출력, 아니 죄송합니다. 최대 효율 이렇게 나오면 최대 효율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 n분의 일을 구하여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최대효율 n분의 일을 구하여라. n분의 일은 루트 피씨분의 피아이다라는 거죠. 동, 루트 동손분의 철손이다라는 거고요. 다시 대입하게 되면 철손과 동손의 비가 이 대 일이, 그러니까 철손과 동손이니까 일 대 이였죠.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 되니까 계산하면 영 점 칠공칠. 다시 말하면 정답은 칠십 퍼센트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 여러 번 드렸어요. 일 대 이인 경우에는 얼마다? 그렇죠. 어, 효율은 칠십 퍼센트에서 효율이 최대가 되더라라는 거였습니다. 다음 또 이어서 다음 문제, 오, 이것도 보너스 문제네요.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선, 철심이 있어요. 철심의 권선을 감아놨을 때 전류의 방향에 따라서 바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뭐였죠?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엄지척 기억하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면 그 주변에 전류가 나머지 손가락 방향으로 흐르면 그 주변에 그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뭐가 생긴다? 자기장이 생기더라. 그러면 전류의 방향만 주의하시면 되겠죠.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여기는 이렇게 흘러요. 그러니까 오른나사 법칙으로 이렇게 감으면 자기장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니까 여기가 N극 되겠죠. 그렇죠. 자, 두 번째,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흐르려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장, 전류의 방향이 지금 이렇게 감겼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장의 방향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다음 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전류의 방향이 이, 이렇게 흘러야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N극이 되겠죠. 다음 여기는 어때요? 전류의 방향을 쭉 감아오면 이렇게 된단 말이죠. 즉 A하고 D의 전류 방향은 지금 보시는 것 여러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감겨 있죠. 엄지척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지금 N극이 화살표와 위쪽 부분, 그러니까 위쪽이 위로 올라가려면 이렇게 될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기가 N극이 되어야만 화살표의 방향, 즉 자기장의 방향이 위쪽이 N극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A하고 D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 너무나도 쉬운 문제죠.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엄지척만 기억하시면 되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류 방향이 그렇죠. 나머지 손가락 방향이면 자기장은 위로 향한다. 그럼 반대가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돼요? 아래로 향했겠죠. 그래서 이 전류의 방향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팔 번 문제까지 여러분들 충분히 따라올 만한 문제들, 그리고 보너스 문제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문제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이어지는 문제도 구 번 문제인데 어, 난이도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기본 공식만 잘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는 기본적으로 토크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어? 토크에 대한 공식이 뭐가 있었죠? 그렇죠. 세 가지 공식이 있었죠. 토크 T는 피제트 파이 I를 이 파이 A로 나누는 공식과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 이 파이 M분의 그렇죠. 육십 곱하기 이 아이에이. 마지막으로 여러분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공식 바로 영 점 구칠오 N분의 P라는 공식까지 주로 나오는 이 세 가지 공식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두 가지의 단위는 다 뉴턴 미터라는 단위를 쓰게 되죠. 그 다음 이 세 번째 공식은 단위를 뭘 썼죠? 그렇죠. 킬로그램 미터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좀 주의해 주세요. 자, 단위 좀 주의하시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보시는 것처럼 문제의 조건이 뭐였죠? 자, 이 문제 키워드 여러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바로 중권입니다. 단중 중권이기 때문에 중권, 파권 나오면 P존 공식 또는 피제트 파이 공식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공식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문제를 좀 풀어보게 되면 토크 T는 이 파이 A분의 피제트 파이 아이에이는 식으로 이용해서 해당 숫자만 대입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공식만 알았으면 너무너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식 다시 한 번만 주의해 주시고, 이 공식 언제 쓰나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권이나 파권을 줬을 때는 바로 피제트 파이 공식을 이용해서 해당 공식 해결하시면 된다는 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십오 뉴턴 미터다라는 거죠. 다음 이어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어? 단상 유도전동기. 이것도 보너스 문제. 단상 유도전동기의 기동 토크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글자만 기억하면 되죠. 반, 기, 콘, 분, 쉐. 다시 한번 반, 기, 콘, 분, 쉐. 다섯 글자 기억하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순서를 보면 반발 기동형부터 유도형, 반발 유도형, 콘덴서 기동형, 분산 기동형, 쉐딩 코일형의 순서로 기동 토크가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반발 기동형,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형, 분산 기동형. 정답 몇 번? 삼 번이 정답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 보너스 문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뭐 기억하라고요? 반, 기, 콘, 분, 쉐였습니다. 다음 이어서 볼까요? 다음 문제는 바로 어, 십일 번 문제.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 여러분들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었습니다. 사이리스터 종류에서 또는 어, 정류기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그 중에서 자 보시면 인버터는 뭐하는 장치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직인교라고 했죠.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장치를 우리가 인버터라 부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사이클로 컨버터. 그렇죠. 교류의 주파수를 바꿔주는 장치다. 세 번째, 초퍼잖아요. 초퍼. 여러분들 이거 자르는 걸 이거 chopping, chopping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잘라주는 장치입니다. 직류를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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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는 거, 썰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초퍼라고 한다. 직류를 직접 바꿔준다. 마지막으로 회전변류기. 회전을 하면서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회전변류기라 한다. 구조가 동기 전동기하고 직류 발전기를 섞어놓은 구조라는 거죠. 자, 설명은 간단히 드렸지만 우리는 뭐만 기억하면 돼요? 직인교. 뭐다? 직류는 인버터가 교류로 바꿔준다. 정답은 인버터. 일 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십이 번 문제는 보너스 문제죠. 바로 히스테리시스 손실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히스테리시스 손실은 바로 규소강판으로 억제할 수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앞선 문제에서 또 비슷한 문제 나왔잖아요. 와류손하면 그렇죠. 성층철심. 그 다음 히스테리시스 손실하면 규소강판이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죠. 보너스 문제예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문제죠. 그래서 히스테리시스 손실은 규소강판으로 규소를 섞어서 강판을 이용한 그 규소강판을 이용하면 히스테리시스 손실을 줄일 수 있다. 그래서 규소강판을 사용한다. 성층철심은 와류손했던 거 기억하시면서 보극은 뭐 있었죠? 정류에 효과적이다. 전, 보상권선 전기자 반작용에 효과적이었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내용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어지는 문제는 동기발전기의 바로 병렬 운전 조건입니다. 여러분들 병렬 운전 조건 하면 떠오르는 거 바로 다섯 글자 주, 위, 파, 크, 상. 다시 한번 주, 위, 파, 크, 상. 그렇죠. 보너스 문제예요. 이걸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주파수, 위상, 파형, 크기, 상회전이 모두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크기, 위상, 위, 주파수가 모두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병렬운전 나왔을 때 주로 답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용량이나 출력이 같을 것이 답이 있던 적이 굉장히 출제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병렬운전 문제가 나왔어요. 이 문제뿐만 아니라 변압기도 병렬운전 나올 수 있죠. 그 다음 동기발전기 병렬운전 나올 수 있죠. 또 뭐 있었어요? 직류발전기 동기, 어, 병렬운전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떤 문제가 나오든 간에 문제에서 용량이나 출력 나오면 주로 그게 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위, 파크, 상을 기억하시면서 해당 내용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보너스 문제 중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겠어요. 이어지는 문제는 십사 번 문제입니다. 십사 번 문제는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에 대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직류전동기 속도 공식 기억나시나요? 바로 이 공식이었죠. N은 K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파이분의 V 마이너스 아이에이 알에이라는 식이었죠. 그러니까 V, 알에이, 계자, 자속을 제어하면 된다는 거죠. 전압 제어, 그렇죠. 저항 제어, 계자 제어 등이 있습니다. 이때 이 전압 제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광범위한 속도를 제어할 수 있다. 사실 대표적으로는 워드 레오나드를 얘기하는 거긴 한데요. 워드 레오나드나 일그너 제어 방식은 광범위한 속도를 제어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가볍게 풀 수 있는 문제죠. 여러분들 이거 암기형 문제니까 광범위한, 여기 이 표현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광범위한 속도 제어가 가능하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여러분 뭘 떠올리시면 돼요? 바로 그죠. 전압 제어 방법이다. 그냥 간단하게 단답형 형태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요. 바로 삼상권선형 유도전동기에서 이 차 회로의 저항을 삽입하는 이유. 뭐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비례추이죠. 권선형 전동기에다 이 차 저항을 삽입했다? 바로 비례추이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비례추이한다는 건 저항을 삽입하면 속도도 바뀌고 슬립도 바뀌고 토크도 바뀌고 이런 것들을 제어하는 방식을 우리가 비례추이라고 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비례추이를 하더라도 최대 토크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쭉 내용 살펴보시면 최대 토크를 크게 하기 위해서 최대 토크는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비례추이할 때 최대 토크는 항상 일정하다. 꽤 잘 나오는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키워드 중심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십육 번. 바로 무부하 분권 발전기의 기전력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게 바로 무부하 분권 발전기예요. 그래서 부하가 없습니다. 부하가 없을 때는 당연히 부하로 가는 전류는 전혀 이쪽 가는 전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전류가 죄다 어디로 가요? 계자로 가겠죠. 그랬을 때 이 계자로 가는 전류가 바로 전기자의 전류랑 이 전류가 이 전류랑 같은 전류죠. 그러니까 계자의 전류가 뭐예요? 전기자의 전류랑 같다라는 걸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저항과 계자 전류 각각의 값들을 이용해서 E는 기전력은 바로 V 플러스 아이에이 알에이. 이거 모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거 모르면 여러분들 종합반부터 다시 수강하셔야겠죠. 그래서 E는 V 플러스 아이에이 알에이의 공식이 됩니다. 근데 이때 이 V가 뭐냐면 결국 이 단자에 걸리는 전압은 계자에 걸리는 전압이랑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에프, 알에프, 즉 계자의 전류와 계자의 저항을 곱하면 그게 바로 단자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전기자 전류를 전압 강하를 더하면 바로 이와 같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백 볼트에다가 삼 볼트 되니까 백삼 볼트의 유기기전력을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 그림 좀 참고하시면서 내용 가볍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 플러스 아이에이 알에이의 기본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네요. 자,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 문제인데요. 전기자 반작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전기자 반작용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렇죠. 안 좋은 거라고 했었죠. 직류, 그 기기 문제에서 반작용 나오거나 고조파 나오면 좋은 꼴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본다고 했었죠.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도 나쁜 현상이에요. 어떤 현상이냐? 그림과 같이 보신 것처럼 자속이 휘어버려요. 계자의 자속이 일직선으로 뻗어가야 되는데 무슨 일이 발생했다? 그렇죠. 전기자가 자속을 만드는 바람에 그걸 왜곡시키고 감소시킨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전기자 반작용을 영향을 주는 현상들이 뭐냐 이거죠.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 보시는 것처럼 중성축이 이렇게 휘었죠. 이렇게 휘는 겁니다. 중성축이 이동시키게 되고요. 두 번째로 왜곡과 감소를 일으키니까 자속이 감소해요. 자속이 떨어지면 자속에 비례하는 기전력, 전압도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래 중성축이 전압, 어, 브러쉬랑 같아야 되는데 브러쉬 위치랑 중성축 위치가 같지가 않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위치에서 섬락, 불꽃이 발생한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전류의 파형은 찍으라 출력의 변화가 없다? 아니죠. 여기서 보세요. 자속이 줄었으니까 전압이 줄죠. 전압이 줄면 어떻게 돼요? 출력도 줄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고조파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고조파 뭐예요? 고조파라는 게 바로 그림과 같이 기본 파형의 이런 주파수, 어, 배수에 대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파형을 고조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본파의 고조파가 섞였다라는 건 파형이 왜곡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파형 개선 방법 또는 고조파 발생 방지법 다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교류 발전기, 동기 발전기에서 고조파를 제거하는 방법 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양호한 파형을 만드는 방법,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다 같은 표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고조파를 방지한다, 파형을 개선하려면 첫 번째, 여러분들 전기자 반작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기 시간에 전기자 반작용은 좋은 꼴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고조파가 발생을 방지해야 되는데 반작용이 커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왜? 반작용이 생기면 좋은 꼴 못 본다. 왜? 고조파가 발생한다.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나머지 볼게요. 단절권 갖는다. 그렇죠. 고상권, 폐로권, 이층권, 중권, 분포권, 단절권. 그래서 중권과, 아, 죄송합니다. 분포권과 단절권은 그렇죠. 파형을 개선할 수 있다. 고조파를 제거할 수 있다. 꼭 기억하시라고 했고요. 두 번째, skew slot. Skew slot을 이렇게 사선으로 만드는 걸 skew slot이라 했었죠. 그러면 skew slot을 하게 되면 당연히 파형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형 결선한다. 성형이 뭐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Y자 모양 있죠? Y자. Y 결선은 우리가 성형 결선이라죠. Y 결선하면 고조파를 발생하지 않게 만든다 또는 방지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정답은 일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고조파나 반작용 발생해서 좋은 꼴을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다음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십구 번 문제, 바로 변압기의 내부 고장 검출용으로 사용되는 계전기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변압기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장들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전기적인 고장과 그렇죠, 기계적인 고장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적인 고장, 전기적인 사고가 발생했을 때 발생했을 때 이걸 어, 알려주는 계전기, 어, 삐리릭 하고 신호를 주는 계전기는 바로 비율 차동 계전기입니다. 자, 또는 차동 계전기라고 하셔도 돼요. 두 번째, 기계적인 고장이 검출돼. 그러니까 내부에서 전기적인 사고가 아니라 아크가, 즉 변압기 내에서 아크가 빠지직 하고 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있던 변압기 기름이 분해가 돼요. 뭘로? 가스로. 그래서 주로 수소가스나 이런 것들이 방출되게 되는데, 여러분 기름이었던 액체에서 가스로 기체로 바뀌게 되니까 압력이 증가하고 그 안에 있는 가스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기름의 양의 추이를 측정하는 이러한 계전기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홀즈 계전기 가장 대표적이죠. 부홀즈 계전기라는 건 뭐예요? 그렇죠? 변압기 내에서 고장이 났을 때 기, 기계적인 고장에 의해서 기름으로, 기름이 가스로 바뀌게 되면 이 기름의 양의 추이를 나타내는 게 바로 부후홀즈 계전기. 두 번째, 안에 있는 가스가, 기름이 가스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압력이 증가하니까 충격 압력 계전기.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스 검출. 가스가 나왔으니까 그 가스를 검출하는 계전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가스 검출 계전기까지 어, 주로 나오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도 여러분들 비율 차동 계전기와 부후홀즈 계전기만큼은 꼭 기억하시고 추가적으로 여기 지금 보신 것처럼 충격 압력 계전기 또는 가스 검출 계전기 정도는 추가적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바로 과전압 계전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죠. 놓치면 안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이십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변압기 절연유에 대한 문제네요. 보너스 문제죠. 이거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여러분들 그러면 다시 저 수업 시간에 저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 실기로 넘어가잖아요. 자, 변압기 절연유의 조건. 그러면 변압기 절연유를 살펴보기 위해서 절연유가 왜 쓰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절연과 냉각을 위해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절연작용도 하고 냉각작용도 하기 위해 쓰는 거니까 당연히 냉각을 위해서 비열 효과가 비열이 커야겠죠. 그래야 냉각 효과가 좋아지니까요. 당연한 얘기겠죠. 두 번째, 절연을 위해 쓰는데 절연 내력, 절연 저항이 작다고요? 큰일 날 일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될 거고요. 다음 이어서 볼게요. 인화점이 높아야 된다. 여러분들 변압기 절연율을 그냥 식용유라고 생각해 보세요. 쉽게 불이 붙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인화점은 높아야 되고 응고점 어때요? 응고점, 그렇죠. 어는 점은 낮은 게 좋겠죠. 쉽게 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온에서 석출물이 생기지 않고 산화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뭐 불순물이 이렇게 침전물이 떠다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그렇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산업기사 문제에 생각보다 보너스 문제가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저와 했던 내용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조금만 준비하신다면 실수 없이 여러분들 다 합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너무 수고들 많으셨고요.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